네, 지금 저는 조잔케이 가는 갓파라이너 버스 정류장에 와 있고요. 그래서 지금 뭐 삿포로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습니다, 지금. 그리고 그 블로그나 이런 데서 여기 대관람차가 보이는 쪽 맞은편에서 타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이 스스키노 역 비스탑이라고 하는 버스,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지금 밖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이렇게 어딘지 모르겠다 하면 도쿄인, 잠시만요. 저기가 보이려나? 예, 도쿄인 호텔 또는 코코노 스스키노 보이세요? 코코노 스스키노. 예, 여기 앞 정류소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어쨌든 지금 그 가기 전에 어, 잠시 그 정류소까지 왔고, 사실 좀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찍질 못했어요. 그래서 그렇고, 지금 머메이드 카페 그래서 이제 아메리카노를 샀습니다. 날씨가 춥고 한데 음, 뭐 그렇게 많이 추워서 뭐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대신 좀, 예, 우산은 꼭 필요할 정도긴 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음, 버스를 기다리고 있고, 사십칠 분에 오는 버스이다 보니까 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버스를 기다렸다가 조잔케이 온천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음, 조잔케이 지역도 아마 비가 오겠죠. 뭐 여기서 한 시간 정도 거리니까 아마 비가 올 것 같고, 뭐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따뜻한 온천 안에서 비를 맞, 맞아보는 경험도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촬영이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가능하다면 뭐 핸드폰으로라도 방수팩 챙겨왔으니까 한번 일부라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나중에 조잔케이 도착해서 어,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온천을 끝내고 왔고, 보니까 온천을 좀 안쪽을 찍고 싶었는데 사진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어, 촬영하는 거는 좀, 음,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돌아가는 버스가 두 시 사십 분 버스라서 그냥 그 온천 하나만 해보고 가기에는 좀 그래서 어, 다른 온천 하나 더 가볼까 싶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간 온천은 호효에이코 온천이고, 음, 대욕장이 좀 약간 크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한 건데, 사실은 어, 버스 다른 그 온천이랑 좀 거리가 떨어져 있어서 좀 한 이십 분 걸어서 이십, 삼십 분 거리에 있어서 사실 제 그 초이스 하려고 했던 리스트에는 없었는데, 어, 버스를 그냥 제일 마지막에 내리면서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조잔케이 그 뷰, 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조잔케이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저기 자세히는 안 보이는데 저기 연기가 막 피어오르고 있는데, 예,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습니다. 예. 지금 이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외지에 있다 보니 어쨌든 좀 걸어야 될 것 같고, 음, 어쨌든 춥진 않네요. 지금이 십일월 일일인데 삿포로고 온도가 십몇 도 정도이긴 한데, 뭐 이렇게 이제 그 보이시죠? 이게 아마 온천수 이런 것 때문에 아마 그 온도 차이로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음, 사실 그렇게 춥지 않고, 그리고 제가 또 온천하고 나와서 한 시간 정도 했습니다. 제가 온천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 한 시간 정도 했고, 그래서 뭐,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온 김에 온천 한 군데만 둘러보고 가기에는 그냥 좀 약간 아쉬울 것 같아서, 그래서, 어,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음, 뷰가 거의 뭐 한적한 시골에 온 듯한 느낌이네요. 사실 여기를 차로 가면 한 오 분 정도일 것 같은데, 뭐 또 여기는 뭔가 교통수단이 없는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일단 도보로, 예, 이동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뭐 어렵진 않을 것 같고, 다만 다행히도 비가 그친 상황이라서, 예, 뭐 촬영하는 데는 어려운 부분은 없는 것 같네요. 보니까. 예, 이렇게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뭐 아무도 없네요. 거의 여기는 차로 오가야 되는 곳이다 보니까, 예, 약간 이런, 약간, 예. 음, 지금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뭐 매달려 있는데 부엉이인 것 같네요. 부엉이를.
네. 어쨌든 이렇습니다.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다시 좀 풍경이 바뀌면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原來係因為呢一間。
음, 가파입니다. 그래서 우산마저도 가파네요. 가파, 이렇게 가파들이 있습니다. 가파. 저는 먹을 걸 사러 온 건 아니고 가파. 음, 가파 먹을 걸 사러 온 건 아니고 저는 가파 기념품을 사러 왔습니다. 얘네는 가파가 아니니까 뭐, 어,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Only 가파. 제가 볼 건 only 가파. Only 가파. 음. 음. 뭐가 있을까요? 이런 거 귀여운데 자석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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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사려고 왔습니다.
이런 아이들. 그래서 뭘 살지 지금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오백오십 엔 뭐 이러네요. 이런 것도 귀엽고 갓파 색깔이 초록 색깔이 좋을 것 같은데, 어, 이런 거 뭐 갓파, 음, 이것도 귀여운 것 같고, 우선 다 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모든 결정은 음. 네. 뭐 이렇습니다. 어, 이게 제가 찍고 싶었던 그 조잔케이 어, 갓파 이렇게. 근데 지금 out of service입니다. 아, 굉장히 아쉽네요. 이게 어떤 거냐면, 여기 이제 갓파 머리에 이렇게, 아, 머리에 물을 넣으면, 여기에 진짜 안 보이는데 머리에 물을 넣으면 이렇게 배로, 죄송합니다, 배랑 입으로 그거를 물을 내뱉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해보고 싶어서 여기를 뺑글뺑글 돌았는데, 아, 헤매고, 아, 진짜 쉽지 않네요. 아, 쉽지 않다. 음, 어쨌든 이게 좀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건데 지금 당황해서, 어, 아주 앵그리, 아주 어쨌든 이거 갓파입니다. 갓파. 어, 마음이 좋지 않네요. 네, 음.